안녕하세요. 확그냥 막그냥의 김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부사관 복지를 향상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구독 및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며 더욱 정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실습계획표 1번 부사관 주택수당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참고로 모든 영상의 기준은 1990년을 기준으로 하여 현재까지 만들어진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1990년도만 해도 주택수당이 3만원, 5만원 선으로 부대 근처 월세방을 사는데 문제가 없이 지냈습니다. 하지만 연도가 바뀌면서 물가 상승이 계속되는데도 부사관 주택수당은 정확하진 않지만 98년도 8만원이라는 정점을 찍고 20여 년 이상을 그대로 유지하다 2023년에 16만원으로 인상하여 부사관 주택수당을 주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확그냥, 막그냥. 지금 강원도 산골짜기에 월세방을 얻어도 이 돈으로는 택도 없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20년 이상을 장교들이 받지 않는 수당이라서 방치했는지 아님 정책부서에서 알고 있으면서도 방치했는지 너무한 현실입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의 잘못인지 늑대의 탈을 쓴 양의 잘못인지 헷갈리곤 합니다. 확그냥 막그냥 파그냥 막그냥. 이러니 누가 똑같은 군복을 입고 비현실적인 부사관 복무를 하겠습니까? 이제는 바꾸어야 합니다. 제도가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국방 예산이 부족하다, 자금이 부족하다는 핑계로 부사관 복지를 방치한 건 아닌지 너무도 가혹한 현실이며 이런 영상을 만들어 올리지만 현역에 복무하고 계신 부사관들은 말도 못하고 얼마나 속 타고 억울하겠습니까? 확그냥, 막그냥, 파그냥 막그냥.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차별하고 차별받은 부사관 출신의 간부들이나 가족, 심지어 자식들은 얼마나 한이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아버지가 이런 군 생활을 했는지는 자식으로서 알고는 계신지요? 묻고 싶습니다. 확그냥, 막그냥. 끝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할 시간입니다. 출신 차별이 없는 군대, 부사관 차별이 없는 군대. 군복을 입은 군인으로서의 서름이 없도록 정책부서 및 지휘관께서는 보다 나은 부사관 복지 향상에 노력해 줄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화끈냥 막그냥의 김원사 인사드려며 부사관 복지 향상이 변화되는 그날까지 메모리 멘토, 죽음을 넘어선 진리를 계속할 것이며 다음 과제를 기대해 주세요.